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일 성수, 주일 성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옛날에 개성에 김보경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보경이라는 사람은 집안이 가난해서 배운 것이라고는 짚신 만드는 기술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짚신을 만들어서 그것을 장에 메고 나가서 그것을 팔아서 생활을 했죠. 비록 가난하고 짚신을 만들어 팔아 생활했지만 김보경은 신앙심이 매우 깊었습니다. 주일이 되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교회에 꼭 출석해서 종일 예배드리는 일과 성경 읽는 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연말이 되었습니다. 시골에서는 연말에 설 대목장이 크게 들어섰는데요. 이 장에서 장사를 하면 많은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김보경도 대목을 보기 위해서 미리부터 열심히 짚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수십 켤레의 짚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장날이 주일에 겹친 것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맞는 설날 대목장인데 그날이 주일날이니 마음에 근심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김보경은 마음에 결심을 했죠. 짚신을 썩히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가는데 대목장 하루 못 본다고 굶어 죽게 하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이날 교회로 갔습니다. 김보경은 짚신에 대해서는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만 정신을 쏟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예배하며 또 성경 읽으며 또 기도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주일을 잘 보내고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이 월요일 아침이 되었는데 이제 어제 대목장을 못 보았으니까 오늘이라도 나가서 몇 켤레로 팔아야 되겠다 싶어서 조금 늦은 시간이었지만 장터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장터에 사람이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 대목장이 서게 되면 그 다음 날에도 일부 사람들이 미처 대목장에 물건을 구입하지 못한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대목장에, 대목장은 아니지만 장터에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어떤 높은 관리가 이 마을에 온다고 해서 아침부터 헌병대와 순사들이 사람들을 모이지 못하도록 쫓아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김보경은 그것도 모르고 좀 늦게 나와서 순사를 만나지 못한 것이었죠. 그래서 다른 장사꾼들은 다 돌아갔는데 김보경이 혼자서 장터에 자리를 펴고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오가 됐는데 갑자기 순사가 나타나더니 호각을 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 큰 소리로 사람들을 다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높은 분이 안 오시게 되었다고 하면서 사람들 다시 나와서 이렇게 장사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숨어있던 사람들이 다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그냥 그 길로 다 돌아가 본 상태였기 때문에 그날 김보경만 시장 복판에서 물건을 펼쳐놓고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짚신을 사기 위해서 몰려왔습니다. 사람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짚신을 전부 다 배값을 바꿔서 팔게 되었습니다. 가지고 온 짚신이 순식간에 다 팔렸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짚신이 많은 돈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보경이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눈물 어린 감사를 드리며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주일을 철저하게 지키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잘 섬기기 위해서 주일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주일을 철저하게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날마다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주일을 잘 지키며 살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주일 성수인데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뜻에서 주일 성수인 것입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주일을 다른 6일과는 다르게 주일을 특별한 날로 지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6일 동안 만물을 창조하셨죠. 6일 동안 창조 역사를 모두 마치신 후에 7일째 되던 날 쉬셨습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7일째 되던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안식하신 후에는 십계명 4계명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안식일을 특별한 날로 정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안식일을 기억하도록 하신 것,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특별한 날로 정하신 것입니다. 물론 안식일에 또 사람들로 하여금 쉬게 하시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쉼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잘 아시기 때문에 또 7일째 되는 날에 안식하라고 하셨습니다. 7일째 우리가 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쉬는 날 없이 1년 365일 매일같이 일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몸에 이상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생산력도 오히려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느 나라가 우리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일요일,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주일이라고 하죠. 주일날 이렇게 쉬었는데 어떤 나라가 더 많은 생산을 내기 위해서 열흘에 한 번씩 쉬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더 생산력이 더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7일에 한 번씩 쉬는 것, 하나님께서 잘 아시고 우리에게 쉼도 주시고 또 생산도 더 많이 나게 하시는 특별한 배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주일에 이렇게 쉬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쉬도록 하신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일에 쫓기면 어떻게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일주일에 한번 하던 일을 멈추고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일 동안은 힘써 일하고 또 7일째 되는 날에는 안식하라고 했습니다. 안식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되면 하던 일들 멈추고 이날 하루를 하나님을 위한 날로 여기고선 온전히 하루 동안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안식일은 주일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일을 기념해서 주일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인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이렇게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된 것, 구원의 의미가 매우 큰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 첫 번째로 신명기 5장에 나온 안식일 계명에 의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5장에는 출애굽기 20장과 마찬가지로 십계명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신명기 5장에서 안식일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일에 대해서 의미를 부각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5장 15절에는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에 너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날에 안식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섬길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쉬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그 구원하신 의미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어디서 완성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십자가에서 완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셔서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주심으로, 대신 형벌을 받으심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의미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를 쉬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도 바로 이 구원하신 의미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쉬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부활하신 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새 삶을 허락해 주신 그날을 기념하여 그날을 쉬고 또 그날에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사도들로부터 또 초대교회 성도들로부터 하루를 거룩하게 지키는 것을 안식 후 첫날인 이 주일날, 일요일날, 이 주일을 안식일로 지켜서 그날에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 이르러서 공식적으로 일요일을 휴일로 또 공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를 드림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하나님 섬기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배가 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6일간의 힘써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함으로 섬기는 일, 이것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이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 온전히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주일을 온전히 하나님을 위한 날로 여기고 하루 동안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로 하루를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을 하나님을 위한 날로 보내는 일로는 예배를 포함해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이 있고 또 말씀과 기도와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물론 쉬는 것도 하루를 보내는 일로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는 이런 것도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하루를 보내게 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끝으로 무엇보다도 안식일 계명과 관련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 누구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는 일에 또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또 예수님께 또 영광 돌리는 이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기억하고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초점을 맞춰서 하루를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또한 말씀하신 것은 안식일 계명을 너무 <clears throat> 엄격하게 지키던 나머지 구약의 랍비들이 정한 그런 엄격한 규정에 의해서 사람들을 오히려 정죄하는 일에 잘못 적용하는 것, 그런 것을 금하신 일이 되는데요. 안식일 계명은 사람을 정죄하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얼마든지 안식일에 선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안식일 계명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고 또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 일에 초점을 맞춰서 온전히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안식일 계명이 하나님 섬기는 일의 근본적인 중요한 목적을 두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안식일의 주인 예수님이니까 내 마음대로 행동해도 된다, 이렇게 잘못 적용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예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안식일을 또 기억해서 온전히 하루를 잘 섬겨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 계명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키기를 힘써야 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하루를 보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런 일을 잘 감당하며 섬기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서 주일을 온전히 잘 지키며 나아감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